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첫째 날부터 다섯째 날까지 각각 질서대로 그 자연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 모든 창조 뒤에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여섯째 날에 사람을 창조하시고 말씀하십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습니다. 요즘 정말 날씨가 좋습니다. 하늘도 높고 또 교회 앞에 논에 보면 벼들이 이제 고개를 숙이고 이제 수확의 때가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가을의 정취가 깊어져 가고 있는 이 아름다운 가을 날씨. 그런데 이 모든 것보다도 심히 더 아름답고 보기 좋은 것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인 줄 믿습니다. 걸작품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부르는 찬양인데요. 가사는 이렇습니다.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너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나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한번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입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입니다. 네. 네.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신 우리들입니다. 나만 잘난 것 아니고 넌 나보다 좀 못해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오늘 그 믿음의 고백이 어떤 우리의 심령 안에 터져나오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열왕기서의 말씀을 우리가 새벽에 계속 보고 있습니다. 열왕기서에는 수많은 왕들이 등장하는데 거기에 꼭 왕들을 소개하면서 등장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반복해서 등장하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더라 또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라는 그 왕에 대한 전반적인 삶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한 왕도 있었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왕도 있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안점은 세상의 평가가 아닙니다. 세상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떠한가가 우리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기준인 줄 믿습니다. 얼마나 오래 살았냐, 돈이 얼마나 있냐, 아니면 세상에서 어떤 자리까지 올라갔느냐, 이러한 세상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 인생을 살았느냐가 성경이 또한 하나님이 관심을 갖는 기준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우리의 한평생의 삶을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인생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정직히 행하여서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여섯째 날까지 다 만드셨습니다. 마지막 인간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실 만큼 모든 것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러고 나서 오늘 말씀 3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시작이 그런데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정말 아름답게 지어놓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는데 그런데라고 시작합니다. 드라마로 친다면 화면이 어두워지고 목소리 톤은 낮아지고 그런데, 그리고 으스스한 노래가 펴져가면서 무엇인가 지금 문제가 생겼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걸작품인 사람에게 뱀의 유혹, 이건 뱀은 곧 사탄의 유혹이죠. 사탄의 유혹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신 그 사람에게 유혹이 찾아온 것입니다. 첫 번째 유혹입니다. 사탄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질문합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대답하면서 아담이 말했을 때 뱀이 하와가 대답했을 때 뱀이 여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4절 말씀입니다. 우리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지금 사탄이 그 하와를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생각해보면 모든 열매를 먹지 말라고는 안 하셨죠. 모든 각종 나무의 모든 열매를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신 것이죠. 그런데 슬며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도록 그 마음 가운데 아리송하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아닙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뱀이 또 한 번 여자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서는 하나님이 사람에게 명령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분명하게 하나님의 명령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아멘. 먹지 말라 하시더냐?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은 말씀하셨는데 뱀은, 사탄은 말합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합니다. 이처럼 사탄은 사람이 한 번도 의심해 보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의심하도록 질문을 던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의 시작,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된 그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의심, 불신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죽을까 하노라 했던 그 하와의 그 마음속에 그 조그만 의심의 틈을 보고 사탄이 말하는 것이죠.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관계 속에서 신뢰가 깨지는 순간, 그리고 의심하는 순간 그 관계는 지속될 수 없는 파괴된 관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 의심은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처음 한 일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의심을 갖도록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도 이와 같은 사탄의 역사를 비유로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아멘. 농부가 뿌린 씨가 길가에 떨어졌는데 새들이 와서 먹어버립니다. 무엇을 비유하는 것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이 뿌리 내리지 못하도록 사탄이 와서 그 뿌려진 말씀을 거두어 가는 것입니다. 곧 의심을 갖도록 만들어서 그 말씀의 씨앗이 가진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도록 뺏어가는 것입니다. 사탄이 했던 전략, 그 첫 번째 죄의 순간에서 이 전략을 썼던 것입니다. 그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어서 그 말씀이 뿌리 내리지 못하도록 만드는 사탄의 일이었던 것이죠.
우리가 보았던 베드로의 말씀이 있습니다. 밤새 그물질했으나 그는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했을 때, 그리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졌을 때 베드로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믿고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데 사탄은 이토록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이 의심이라는 것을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뿌린다라는 사실입니다. 혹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아직 믿지 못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믿지 못하게 만드는 것은 곧 사탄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할 때 우리 안에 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게 되듯 그 불신을 통해서 죄의 유혹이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할 때 하나님의 복을 또한 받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한 믿음과 신뢰로 또 순종함으로 반응하여서 그 말씀의 열매를 경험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의 죄의 시작은 바로 의심, 불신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와는 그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 먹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은 뒤이어 이렇게 기록합니다. 창세기 3장 6절 하반절입니다. 여자가 그 열매를 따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하와가 먹고 뒤이어서 아담이 그 열매를 먹습니다. 이것은 죄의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데 그것은 바로 죄가 다른 사람에게 전염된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죄가 그 한 사람의 죄로 끝나지 않고 또 다른 사람에게 악한 영향력을 미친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죄가 또 다른 사람의 죄로 이어지고 작은 죄가 더 큰 죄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한 번이 어렵지 두 번, 세 번, 네 번 죄는 계속 전염되어 가는 것이 바로 죄가 가진 속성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 속에서 아간이라는 사람이 저지른 죄에 대한 이야기가 묘사되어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리고성 전쟁을 특별한 방법으로 수행하도록 하십니다.
칼과 창을 가지고 싸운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역사를 경험토록 해 주십니다. 마지막 날 일곱째 날에 일곱 바퀴를 돌고 그 온 백성들이 함성을 질렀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죠. 이와 같은 이 여리고성 전쟁은 하나님의 특별한 일하심이 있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여리고성 전쟁을 말씀하시면서 한 가지 단속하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다른 모든 전쟁은 전쟁에서 이기면 얻는 전리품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군인들이 갖고 백성들이 나누어 가지는 전리품들입니다. 그런데 여리고성 전쟁에서 이긴 후에 얻게 되는 그 모든 전리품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 손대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리고성 전쟁은 그들이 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믿고 순종하고 여리고성을 돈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야 마땅하다 하시고 사람들에게 그 전리품을 갖지 말도록 다 하나님께 드리도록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아간이라는 사람이 이 여리고성 전투에서 전리품을 몰래 자신의 장막에 숨겨둡니다. 시날산 외투 한 벌, 은 200세겔, 금 50세겔을 취하여서 자신의 장막 속에 아무도 모르게 숨겨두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 어느 누구도 아간이 그와 같은 죄를 저질렀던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여리고성을 전쟁한 이후 그 다음에 마주대하게 되는 성이 가나안 땅의 아이성이었습니다. 그 다음 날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보단 한참 작은 성이죠. 그 아이성 전투를 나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전투 가운데 패배한 것입니다. 아이성 전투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나아갔는데 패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패배한 이유를 보니 무엇인가 백성들 가운데 문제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비를 뽑습니다. 하나하나 지파로부터 또한 한 가족 그리고 한 개인에 이르기까지 제비를 뽑았는데 마지막 아간의 이름이 뽑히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아간의 장막에서 숨겨놓았던 전리품들을 확인하게 되고 아간과 그의 가족을 돌로 치고 또 그 모든 소유를 불사릅니다. 그리고 그곳을 아골 골짜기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이 한 사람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의 전쟁을 실패로 결과 맺도록 하셨습니다. 왜? 이 한 사람의 죄면 이 한 사람만 벌하시면 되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도록 만드셨는가?
그것은 아간뿐만 아니라 이 아간으로부터 시작된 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될 것을 아셨기에 그 죄를 철저하도록 처벌하신 것입니다. 아간, 숨겼던 그 아간의 죄가 이스라엘 민족을 그 전쟁을 실패로 패배로 이끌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의심, 그리고 뒤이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 이것이 바로 죄의 전염성입니다. 한 사람의 죄가 다른 사람의 죄로 이어집니다. 하와의 죄가 아담의 죄로 이어지고, 또한 아담과 하와의 그 죄가 온 인류의 죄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죄는 이토록 전염성을 갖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 말씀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한 사람의 죄가 또 다른 사람의 죄로, 작은 하나의 죄가 더 큰 하나님의 죄로 이어집니다. 마치 누룩처럼 퍼져나가는 것이 바로 죄의 전염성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죄가 있는지 한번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의 죄가, 작은 죄가 숨겨두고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은 그 죄가 엄청난 일들을, 그 결과들을 불러올 수 있음을 늘 기억하며 우리는 그 죄에 더욱 민감해야 할 줄 믿습니다. 내 죄가 내 죄로 끝나기 위해선 내가 돌아서야 합니다. 그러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까지 그 죄의 영향력이 미쳐지지 않습니다. 숨겨져 있는 나의 죄가 내가 주님 앞에 돌아서서 회개하면 내가 살아날 뿐만 아니라 내 주변이 살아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는 전염되기 때문입니다. 작은 그 죄를 회개할 때 더 큰 죄로 나아가지 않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된 모습으로 또한 돌아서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거룩한 삶을 위해서 더욱 철저히 죄에 민감하여서 더욱 철저히 회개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사람의 죄가 전염성을 갖고 이 땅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그 죄로 인해서 그 결과가 맺혀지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깨어진 관계라는 결과였습니다. 세 가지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이죠. 오늘 8절 말씀입니다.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아멘.
하나님과 함께 동산을 거닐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 숨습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하나님 앞에 아담이 대답합니다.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하나님이 두려워서 숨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동산을 함께 거닐던 존재가 이제는 두려워 숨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면 잘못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용서를 구하면 되는데 사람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죄를 범하고 두려움 가운데 숨게 됩니다. 바로 죄의식입니다. 하나님이 두려워지게 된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숨게 되는 그러한 현상을 낳게 된 것입니다. 만약 범죄 후에 아담이 또한 하와가 자신들의 그 불순종에 대해서 인정하고 회개했다면 분명 회개가 이루어지고 그 에덴 동산에서의 그 행복한 삶은 계속 이어졌을 것인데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두려워서 회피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단절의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두 번째, 죄는 자신과의 관계에도 문제를 만듭니다. 오늘 7절 말씀입니다. 오늘 7절 함께 읽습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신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오늘 말씀 이 7절을 보면 아담과 하와가 자신들이 벌거벗음을 보고 부끄러워해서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옷을 만들어 입었다 기록합니다. 지금까지 지금 세상에 단 사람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부부입니다. 지금까지 벗고 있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범죄한 인간은 자신의 몸을 가리게 됩니다. 스스로를 부끄럽게 여기게 됩니다. 자기 인식에, 자기를 바라보는 그 시선에 변화가 생긴 것입니다. 수치심이라는 것이 생긴 것이죠. 전에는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사랑의 관계이고 또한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고 말할 만한 나와 동등한 하나된 몸이라고 여기던 사람인데 이제는 부끄럽게 스스로를 부끄럽게 여기게 됩니다. 스스로에 대한 인식이 바뀌게 된 것입니다. 바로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한 채 부끄럽게 여기게 되는 이 자기 인식의 변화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남편과 아내였던 이 아담과 하와 사이에 문제가 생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묻습니다. 왜 먹지 말라고 한 그 열매를 먹었냐? 아담에게 하나님 먼저 물으시죠. 그때 아담이 말합니다. 오늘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하라고 제게 주신 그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먹어서 제가 먹었습니다. 남자로서 부끄러운 대답입니다. 정말로 자신의 실수를 자신의 그냥 잘못 탔다고 말하면 되는데 두 가지 핑계를 댑니다. 첫 번째, 여자 책임을 댑니다. 그 여자가 제게 나무 열매를 줘서 먹었습니다. 책임을 전가합니다. 두 번째, 2차적으로는 하나님 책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이 여자가 나한테, 하나님이 그 사람 안 줬으면 저 죄 안 지었을 거 아니에요 라는 이 의미까지 담겨져 있는 책임을 전가합니다. 자신이 저지른 죄 앞에 여자에게, 또 하나님에게 자신의 책임을 전가합니다. 또 하나님이 여자에게 질문하십니다. 네가 어째서 이런 일을 저질렀느냐? 그러자 여자가 뱀 탓을 하죠. 사탄을 탓을 합니다. 뱀이 나를 꾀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책임 전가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문제를 자신의 죄로 여기지 아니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네 탓이다, 네 탓이다. 그러니 갈등이 생기고 분열이 생기고 싸움이 생기는 것이죠. 이 땅에서 죄가 들어옴을 말미암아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목하게 되었던 관계가 깨어지고 갈등과 다툼과 시기 질투가 이 안에 우리 사람과의 관계 속에 맺혀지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다 죄의 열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두려워서 숨고 자기 자신이 부끄러워서 가리고 또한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이 죄의 결과가 오늘날도 이 모든 우리의 삶의 관계, 인간관계 속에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리고 나 자신과의 관계 속에서 드러나고 있는 증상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범죄한 인간으로 말미암아 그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관계에서 깨어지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맺게 된 것입니다. 이 세상은 죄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도 알게 모르게 그 죄에 물들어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또 사람과의 관계를 병들게 하는 원인이라는 것을 오늘 이 창세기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한번 이렇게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인류 최초의 범죄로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사람에게 있어서는 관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홀로 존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관계를 맺고 사회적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홀로 존재할 수 있는 존재 단 한 분이 계신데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하나님이 말씀 스스로를 표현하셨듯이 스스로 존재할 수 있는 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관계를 통해 서로 서로 의지하며 도와가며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인간입니다. 그렇게 사람은 그 관계 속에 살아가야 하고 또 그 관계 속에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와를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담이 홀로 있는 것이 보기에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혼자서는 살 수 없기에 그에게 돕는 배필로 하와를 허락하시고 가정을 이루어서 함께 그 관계 속에서 그 서로의 도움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가정을 이 땅 가운데 만드신 것이죠. 에덴 동산은 그렇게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가 함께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아름다운 공동체, 행복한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가운데 죄가 들어와서 그 모든 관계를 깨뜨려 버렸습니다. 죄로 인해서 함께 거닐던 하나님이 이제는 두려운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숨습니다. 내 안에도 전에 없던 부끄러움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었는데 이제는 가려야 합니다. 부부간의 관계도 서로 다른 사람에게 이제는 책임을 전가합니다. 네 때문이다, 너 때문이다, 그것 때문이 아니냐. 서로 책임을 전가하며 남 탓을 합니다. 부부관계가 흔들리면 가정이 흔들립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창세기 말씀에 아담과 하와의 이 깨어진 관계 속에 태어난 자녀들 또한 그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의 자녀들이 누구입니까? 가인과 아벨입니다. 형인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는 인류 최초의 살인이 이 가정 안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깨어진 부부 속에서 깨어진 자녀들이 생겨나게 되고 깨어진 인간의 모습들이 생겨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가정뿐만 아닙니다. 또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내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타인의 잘못을 더 크게 여기고 남 탓을 할 때 갈등과 분열과 다툼이 우리의 인간관계 속에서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죄로 인해서 깨어진 관계가 그리고 결국 깨어진 세상을 만들고 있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적으로 믿음으로 보면 깨어진 이 세상은 바로 죄로부터 시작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깨어진 관계, 하나님은 그냥 지켜보만 보고 계시지 않았습니다. 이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오늘 골로새서 1장 20절 말씀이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관계의 화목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십자가는 어떠한 모습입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가로선과 세로선이 맞닿아 있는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수직적인 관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 다리를 놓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수평적인 관계, 나와 이웃과의 관계 속에도 다리를 놓아 주셨습니다. 죄로 인해서 깨어진 그 관계 속에 화평과 화목의 역사를 일으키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깨어진 관계 속에 화목과 화평의 새로운 다리를 이어주신 것입니다. 십자가 안에서 화목게 하신 이 능력이 오늘도 우리 안에 있는 또 우리의 주변과 맺고 있는 모든 관계 속에 그 화목과 화평의 역사가 임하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자가 안에서 그 모든 관계의 깨어짐의 문제가 풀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고 또 순종함으로 죄를 멀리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그 전염성 강한 죄를 온전하게 돌이키고 회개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인간관계 속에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온전한 사랑의 관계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이 축복 누리는 여러분 모두의 삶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